국내 최초 신구두릅에 제올라이트를 뿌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저희 단비나무농원이 실험해봤습니다. 그 결과 놀라운 장점 4가지를 확인했습니다. 첫째, 제올라이트는 다공성, 즉 구멍이 많은 광물이라 토양의 통기성을 높여줍니다. 숨쉬는 땅이 되니까 두릅 뿌리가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죠. 둘째, 이 제올라이트는 두릅 전용으로 특별히 개발된 제품입니다. 산도가 3.3으로 조정되어 있어 두릅이 좋아하는 pH 5.5에서 5.7 정도로 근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셋째, 물과 양분 흡착력이 뛰어나서 뿌리가 필요한 만큼만 흡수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정말 똑똑한 흙 친구라 할 수 있죠. 마지막 넷째, 제올라이트는 방선균이 잘 자라는 pH 환경을 만들어줘서 쉽게 말해 병에 강한 땅을 만들어주는 거죠. 이처럼 제올라이트는 통기성 향상, 산도 유지, 수분 양분 조절, 뿌리 병해 예방까지 신구두릅 재배에 딱 맞는 자연이 준 선물이었습니다.